안녕하세요. 통통보아입니다. 통통한 보통 아저씨. 집에 오니까 와이프가 생굴을 사왔네요. 다가 버섯, 파프리카, 야채 볶음도 해놓고 굴탕도 끓여놓고 술은 오늘 소주 한잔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하루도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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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국이 너무 시원한데? 음, 굴 맛있다. 아, 아, 굴이 너무 시원해. 굴 껍질이 좀 들어가 있었어. 앞에서 좀 전에 퇴근한 제 딸도 배고프다고 해서 같이 먹고 있습니다. 아, 이게 무를 넣고 같이 끓이니까 굴국이 너무 시원하다. 아, 처음에 할 때는 이 생선조림이 다 안 돼가지고 준비를 안 했는데 그 사이에 다 됐습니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, 너무 부드럽다. 음. 이거 고등어 조림이거든요. 너무 맛있어 보여요. 또 막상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요. 무도 한번 먹, 아, 무도 부드럽게 잘 잘려. 음, 너무 맛있어요. 역시 아내는 요리를 잘해. 아, 맛있지. 응?
안 먹어봤는데?
빨리 먹어봐. 진짜 부드러워. 응? 오늘 다 맛있냐?
지금 아내가 주방에서 뒷정리를 하고 있어서 약간 잡음이 들립니다. 이해해 주세요. 음. 아. 오늘은 아내가 음식을 바로 해서 주니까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. 하자마자 먹으면 맛있잖아요. 버섯 야채 볶음도 너무 맛있고. 아, 고등어 조림은 맛있어가지고 벌써 두 번째 먹는 겁니다. 이미 딸하고 아내는 벌써 먹고 갔어요. 아, 오늘은 모든 음식이 다 맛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술도 두 병째, 뭐 다 마시진 않겠지만 오늘 통통보의 혼술영상 촬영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행복하시고 좋은 밤 되세요. 감사합니다.